중국의 한 기업에서 만 명이 넘는 직원들이 제주도로 관광을 오게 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. 그 기업의 이름을 딴 거리가 제주에 생겼습니다. 고재영 기자입니다.
이제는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관광에 큰 손이 된 것을 증명하듯 제주에 중국 거리가 생겼습니다. 거리 이름은 바오젠 거리. 만 천여 명의 중국인 단일 관광단을 제주로 보낸 중국 기업의 이름을 땄습니다.
제주도 사람들의 마음의 증표로 이 거리를 바오젠로로 정하는 것입니다.
중국 관광객들도 다른 나라에 생긴 중국 거리의 탄생을 축하하며 즐거워합니다.
所以到济州岛去哪边消费？保健路。
바오젠 거리는 원래 제주시에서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한 곳입니다. 길가에는 음식점과 옷가게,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화장품 가게 등 백육십여 개의 상가가 있습니다. 지역 상인들은 평소에도 중국인들이 많이 찾았는데 이번 행사를 계기로 더 많은 중국인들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 이름이 정해지기 전에도 많이들 오셨는데 지금 이걸 기회로 더 많이 중국에서도 알려질 것 같고요. 여기에도 그 효과로 한국 관광객도 더 많이 올 것 같고요.
제주에서 처음으로 지정된 중국 거리가 앞으로도 중국인들이 많이 찾는 명소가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고재영입니다.